어떻게 레이싱은 뭐 그냥 평범한 차 아니면은 뭐 특수차 아니면 슈퍼카.
우리 가볍게 특수차로, 뭐야. 그거 갑시다.
일반 차로 오케이.
슈퍼카로 갑시다. 슈퍼카.
자전거로 하면 안 돼?
아니 자존심 상해서.
아, 일반 카로 하자. 일반 카. 레이싱이니까 일반 카로 해가지고 진짜 실력전 한번 해보자. 왜 나 먼저 초대해줘야지.
두 번째로 했는데 2등이시라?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야야. 나름 배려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야, 내가 제일 먼저 왔다. 이야.
나 몇 번째로 했냐?
뭐야?
저 이런 거 매우 중요시 여깁니다.
그냥 알파벳 순으로 했는데 순서가 이상하게 들어오네.
아하.
야, 거절 눌렀어, 오프. 뭐야.
<gasps> 마상.
마사카. 오프야?
다시 초대 보내겠습니다.
네.
초대 완료.
<clears throat>
차량 종류 세단.
세단. 세단, 들어가서 세팅한, 아니, 들어가서 고르는 거야.
둘리형, 하수구가 영어로 뭐야?
아.
알았어, 여기까지. 자, 게임하자.
우리
하수구?
아, 게임하자고.
둘리 형 괴롭히지 마.
하수구. 야, 하수구 아는 사람 있어?
하수구 아는 사람? 별로 없나?
야, 잠깐만. 야, 여기서 조용히 있는 사람, 정욱이.
하자고 그냥.
정욱아.
하자고.
<laughs> 그래, 하자고.
아.
꼴찌 폭파 할까요?
오케이. 어?
꼴찌
꼴찌 폭파하자 우리.
야, 꼭지 폭파 일단.
어떻게 할까요? 60. 뭐야?
랩마다?
아니야.
뭐야?
그냥,
뭐야 뭐야.
시작됐어.
야, 아니야, 왜, 뭐야.
60초마다 폭파해버려 그냥.
왜 60초마다 폭발해?
야, 60만원 폭파하면 어떻게, 우리 전체.
아니 시작이 돼버렸어요.
야, 일단 해보자. 야, 뭐가 좋으려나, 근데?
아, 차 색깔이
프리미어가 솔직히 괜찮을 것 같은데?
뭐가 좋을까?
베네픽스.
때다는 깐진하게 시커매야지.
난 얘로 해야겠다. 얘가 왠지 코너링 좋을 것 같아.
야, 나 차 종류 전혀 모르는데.
아, 샤프터로 샤프터.
그냥 능력치 좋은 걸로. 난 노란색.
이거 예쁜데?
얘로 해야겠다.
잠깐만, 잘못했. 야, 야, 야.
나한테 1,000원을 걸었어.
너도 나에게 1,000원을 걸었어.
나한테 10,000원을 걸겠어.
아, 이거 돈 아까운 줄 모르는 사람들.
나 프로 레이서 승 1 있네.
제가 여러분 한운전 또 하거든요, 여러분. 예.
아, 저 똥차 누구죠?
나 차 못 골랐는데.
제가 또 노마하거든요. 예.
뭐야 이거? 나 GTA에서 레이스 처음 해봐.
자, 하나.
저거 이제 저거 들어가야 돼, 저기 안으로.
이거 그런 거 없네 이거.
야, 저 차 뭐야? 야, 저 현질했어.
뭐야, 진짜 왜 저렇게 빨라?
야, 포기부 현질했어. 야,
왜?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쟤?
아니 3, 2, 1 할 때 딱 카트라이서처럼 누르니까 부서 나가는데?
아, 나 터진대, 나 터진대, 나 터진대.
아, 진짜?
부터 나가?
야, 처음 해본 다음에, 뭐야, 이거 뭐야?
3, 2, 1 하고 GTA처럼 한번 눌러봤는데 똥 나가네.
왜 나만 꼴찌야 이거?
야, 처음 한 다음에.
나 터져, 나 터져.
야, 터진다, 야, 야, 터진다, 야, 터진다.
나 터져, 나 터져. 나 터져, 나 터져. 앞에 누구야?
터진다, 터진다. 야, 도망가, 도망가.
아, 나 진짜 터져, 야.
야, 도망가, 도망가. 야, 도망가. 야, 얘 터진다, 야.
아,
야, 내 옆에 오지 마.
뭐야, 어디 가야 돼 이거?
아니, 씨발, 저 이거 뭐임?
어디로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어디야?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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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나이스.
오, 노돌리 1등이다.
오케이. 야. 얘들아, 오지게 못한다, 진짜, 얘들아.
아니, 둘리요.
아, 내가 멤버들, 뭐야.
둘리요.
야, 보기부 얘 현질한 차도 모았어. 왜 이렇게 빨라, 얘.
둘리요.
미쳤어. 야, 안 돼!
가라고.
밀지마! 아니야, 저기 안에는 들어가야 돼!
맞아.
야, 이씨, 밀어, 야, 밀어, 야, 그렇지, 그렇지.
뭐야 이거?
맞죠?
<laughs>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아, 됐어, 됐어, 비켜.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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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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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나 순간, 좋았어. 나 순간,
내 옆에 누구야? 이거 내 옆에 까만 거 누구야?
나 키보드에서 손을 뗐는데 나 한 100m 간 거 같아, 진짜.
꽝!
아니, 야. 나 폭파야, 나 폭파야. 잠깐만, 나 폭파야, 나 폭파. 나 폭파야. 얘들아, 잠깐만 기다려봐.
자,
터지면 게임 끝.
꽝!
에, 좋았어, 비켜줘.
어, 뭐야? 내가 꼴찌야.
오케이.
어?
터지는 거 아니야 근데?
나 폭파야. 나 폭파. 나 폭파야. 나 또 왜 폭파야?
나 레이싱 개잘함.
잠깐만. 잠깐만, 차 왜 이렇게 느려, 이거?
<laughs> 둘리 형 뒤에서 오는 거 봐.
잠깐만. 잠깐만, 야, 얘들아. 얘들아. 20초 남았다, 형. 잠깐만, 형 목숨 20초 남았다, 얘들아. 형 20초.
제발 터졌으면은.
빨리빨리 타주세요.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잠깐만, 10초. 바닥 터치! 바닥 터치! 바닥 터치! 바닥 터치! 바닥 터치!
빨리 10초!
바닥 터치! 그렇지! 잘가, 얘들아! 잘가! 오.
기억해줘.
잘가!
터졌다!
야, 재밌겠다.
야, 저 또 쫓아온다, 쫓아온다, 야, 꼴찌. 꼴찌 쫓아온다. 위험했어, 위험했어.
아, 왜
아, 이거
오케이.
또 줄리 형이 2등이야.
네.
아, 나 무슨 이거 콩둘리 되는 것도 아니고 왜 이러냐. 잠깐만.
지구만 느리셔.
어우, 나 이거 너무 느려. 아. 야, 30초 남았어, 30초 남았어, 잠깐만.
그냥.
야, 아니다, 야, 호프야. <laughs> 아니다, 이건 아니다.
치워 그냥 박아, 들이받아, 죽여, 죽여.
안 돼, 안 돼, 안 돼.
친구야, 꼴찌로 만들어. 20초 남았어.
그렇지.
안 돼.
오, 오,
미안하다! <laughs> 호프야, 미안하다!
오.
너무 살고 살겠다!
4초,
야, 잠깐만.
야, 둘리 형 인성 잘 봤습니다.
잠깐만! 살아야 돼. 죽지 않을 거야. 2등은 내가, 2등은 나의 것. 4초 남았어, 호프야.
3초, 2, 1.
바이짜 있지?
와.
야, 둘리 형 인성 잘 봤습니다.
난 김어띠. 잠깐만. 야, 50초, 야, 잠깐만. 맞다, 맞다, 맞다. 빨리, 빨리 들어가면 돼. 빨리 들어가면 돼. 50초 내로 저기 들어가면 됩니다.
이거 하자.
이거 저 차 안 터지나?
50초 내로 들어가면 이제 끝나. 아, 제발.
1등째.
아, 콩둘리네, 콩둘리.
40초 남았어, 40초 남았어, 제발. 아닙니다. 무슨 나 2등이야?
와, 그래도 아, 밸런스 있다.
야, 진짜 나는 뭐든지 잘하네. 뭐든지 2등은 하네.
인성으로 쟁취하셔놓고 그걸 봤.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실력이죠, 실력.
야, 이 차 아니었으면 꼴찌였다.
실력이죠, 실력. 포기부는 차 잘 골라서 <laughs> 1등한 거 아니에요.
에이, 무슨 소리야. 내 처음 하는데 다 차였음.
캐시차예요, 캐시차.
아, 4등. 아,
아, 2등 띠.
5등을.
아, 좋습니다.
1,000원 벌었다.
아, 좋습니다.
저 1,400원.
괜찮은데? 쏠쏠한데?
쏠쏠한데, 이거 진짜 은근히? 괜찮은데?
아, 짜잔! 아, 포기부샷.
좋아.
아헤.
아,
야, 저 차 기억할게. 저 차 기억해야겠다. 안 되겠다.
뭐야, 나랑 같은 차네? 응?
근데
<laughs>
봐.
왜 그랬어? 이건 스타트리가 운전을 못한다는 거죠?
응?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옆에서 밀었음.
아, 나 아세아 너무 안 좋아 진짜.
아세아 개꿀이, 아세아로 전 2등 했습니다, 정우님.
어, 그러네? 같네? 차가?
정우님, 오지게 못하시네요?
이제 뭐 해?
어쩌라고요.
<laughs>
이제 뭐 해, 둘리 형?
일단 자유문도 갑시다. 우리 그거 하자.
어떤 거요?
우리 산 먼저 올라가게 한번 해볼래? 방해하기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세션에서?
올라가기?